반갑습니다 여러분, 키치믹스입니다. 제가 영상이 좀 많이 늦었죠. 이게 겨울이다 보니까 출퇴근 외에는 라이딩을 하기가 힘들어서 영상을 찍을 여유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날씨가 좀 풀린 김에 시즌 온 기념 안면도로 1박 박투어를 하기로 했어요. 그러면 조심해서 다녀오겠습니다.
뭐지? 왜래 날씨가 쌀쌀하지? 시발? 뭔가 이상한데? 야, 잠깐만. 방법은 이것뿐이다. 사장님이 빵도 줬음 게이득. 까먹고 카메라 두고 간 게 자랑.
이제 좀 괜찮네. 아까는 진짜 아침에 너무 추워가지고 이렇게 주차 한잔하고 편의점에서 핫팩을 좀 샀더니 지금 좀 괜찮습니다. 날도 해도 떴고요. 야, 이거 필름을 저반사라고 해서 샀는데 빛은 확실히 저반사인데 <laughs> 화면이 안 보여. 이거라면은 옛날에 쓰던 거랑 다른 게 없는데. 안면도 입성. 와! 와! 대단하다. 아니, 개멋있다.
아, 좋다. 바다가 탁 트이게 보이는 게, 아, 속이 시원하네. 와, 방광이 터질 것 같다. <laughs> 앞에 아저씨들 왜 이렇게 웃기지?
There are loved ones in the glory whose dear forms you often miss. When you close your earthly story, will you join them in their bliss? Will the circle be unbroken by and by, by and by? Is a better home awaiting in the sky, in the sky, in the joyous days of childhood, oft they told of wondrous love Pointed to the dying Savior. Now they dwell with him above.